칠십구 년 시월 이십구일. 칠십구 년. 칠십구 년생 계신가요? 여긴 안 계시네. 칠십구 년이면 제 동생이 태어난 해입니다. 그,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도 이때 기억이 어렴풋이 좀 남아있긴 하죠. 박정희 대통령 시해 사건이 있었어요. 김재규가 쐈습니다. 쐈습니다. 그, 그리고 나서 이제 비상계엄이 선포가 됐어요. 제주도를 제외한 지역에 아, 비상계엄이 선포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대통령 권한대행으로 있던 최규하 국무총리가 대통령으로 간선으로 선출이 됐고 됐는데 어, 정의화, 아, 정승화 이 아저씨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체포, 수사하다 보니까 이거 체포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사실 어떻게 보면은 윗사람을 체포한 거잖아요. 또 근데 또 반대로 보면 정당한 수사권의 발동이죠. 그렇죠? 이것을 좌파에서는 쿠데타라고 얘기를 하고, 아, 그 보수우파 진영에서는 이거는 정당한 수사권의 발동이었다. 정승화의 행적이 진짜 이상했다. 어, 이 역사 전쟁이 지금 제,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승화 계엄사령관을 칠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에 체포했어요. 예. 그리고 이제 팔십 년 나라 상황이 어땠을까요? 사실 난장판이죠, 난장판. 대학생들 이때까지는 그러니까 칠십구 년까지는 유신체제였어요. 유신체제였는데 유신체제에 대해서 뒤쪽에서 좀 설명도 하긴 하겠지만 그, 그 당시에는 뭐 그 웬만큼 의식 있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꼭 좌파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유신은 독재다 막 이런 인식에 빠져있던 때예요. 빠져있던 때인데 팔십 년 이제 아 우리 이제 민주화되는 거 아니냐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갑자기 십이 십이라는 게 나오면서 어, 뭐 쿠데타 비슷한 게 일어나고, 그런데 이제 서울대에서는, 서울대에서는 이제, 어, 유신 때 구속됐던 학생들 이제 막 복학하고 그러면서 뭐 서울의 봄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말이 서울의 봄이지 사실은, 어, 데모대가 화염병 던지고 돌멩이 던지고, 어, 최루탄 터지고 이런 일들이 반복된 겁니다. 예, 팔십 년대, 팔십 년 봄이. 그러면서 총학생회 재건운동이라는 걸 해요. 이게 뭐냐면은 유신 때는 학생회가 없었어요. 학생회가 없고 학도호국단이라는 걸로 박정희 대통령이 그걸 학생회를 대체시켜 버렸습니다. 그래서 학도호국단 이건 유신의 잔재다! 막 이러면서 우리 또 총학생회를, 민주적인 총학생회를 만들자라고 막 나섭니다. 나섭니다. 이거 아주 대표적으로 진행하셨던 분이 백모 박성현 선생님 아시나요?
백모 박성현 선생님, 이게 칠십구 년도에 막 팔십 년도에 막 추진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심재철 의원 이런 분들이. 그러면서 학원 자율의 투쟁, 말이 투쟁이지 그러니까 사실은 그러니까 화염병, 예, 돌멩이, 그러니까 짱돌 던지고 막 이랬던 했던, 했던 거예요. 예, 팔십 년 삼월부터는 막 이런 일들이 아주 본격적으로 있었고, 팔십 년 사월에 사북 사태라는 게 일어납니다. 사북 사태 아시나요?
네.
저 때만 해도 교과서에서 이런 거 배우질 않았어요. 근데 요즘에 교과서 보면 그 민주화 운동의 하나로 사북 사태를 배웁니다. 사북 사태의 주동자가 누군지 아세요? 교과서에 안 나오죠. 김낙중이라는 사람입니다. 김낙중. 근데 이 아저씨 누군지 아세요? 간첩이에요. 북한에 한 이백억 돈 받아서, 받아서 공작 활동하고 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구십 년대 초반에 실제로 깜빵 가요, 이 아저씨. 이 아저씨는, 이 아저씨는 북한에 돈 받은 것까지 명확하게 드러났기 때문에 뭐 다른 얘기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런 사람을 민주화운동가로 만들어버려요, 지금. 사북사태. 교과서에서 배웠죠, 그렇죠? 예. 이런 상황이었어요. 이런 상황이, 어이구, 이런 상황이었는데 오월 달에, 이제 오월입니다. 이제 오일팔이 얼마 안 남았어요. 오월 달에 서울대학교 총학생회, 아유, 그 문제 많은 서울대학교 총학생회, 트루스포럼하고 자주 싸우는 서울대학교 총학생회, 이 총학생회가 아, 그 오월 달 들어서면서 이제 교내에서 시위를, 대규모 시위를 진행하고 십삼 일까지 계엄의 해제를 요구합니다. 예. 그리고 나서 이게 계엄 해제 안 하니까 대규모의 시위를 조직해가지고 그때 서울대에서 서울역까지 걸어갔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이제 서울역에 십만 명의 대학생이 집결했습니다. 아, 오월 십오일에. 여기서도 막 시위대가 버스 탈취하고 막 경찰 치고 이래서 전경대원 한 명 사망하고 이랬어요. 이게 사실은 무장폭동으로 발전할 수도 있었습니다. 근데 이걸 막은 사람이 뭐 겉으로 드러난 사람은 심재철 의원이라고 하죠. 예. 그러면서 이게 총학생회장 연석회의, 아, 이게 연석회의, 그 지금 서울대 총학생회도 뭐 연석회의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하여튼 뭐 그래서 그거를 그때 서울역에서 자체적으로 해산한 걸 서울역 회군이라고 얘기를 해요. 회군이라고. 이런 일이 있었어요. 이런 일이 있었는데 정부에서 결정을 어떻게 내렸냐? 어, 오월 십칠일에 비상계엄을 전국 확대합니다. 아까 전에 제주도 빼고 전국이었어요. 근데 이제 전국으로 확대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제 그, 그 이제 더 과격해지는 거죠, 시위들이.
그러면서 오월 십팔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계엄 포고령 십 호령이 발령되면서 정치활동 중지한다, 대학은 휴교한다, 뭐 블라블라. 그리고 김종필 같은 부정축재자, 그리고 김대중 같은, 어, 그, 어, 그 불온 세력, 이런 사람들 네, 연행했습니다. 네. 오월 십팔일에 최규하 대통령이 특별 성명을 발표를 했어요. 어떤 내용이었냐? 국내적으로 계속되는 사회적 혼란을 이용한 북한 공산 집단의 대남적화 책동이 날로 격중되고 있고 사회 교란을 목적으로 무장간첩의 계속적인 침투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 학원의 소외 사태 등을 고무 찬양, 선동함으로써 남침의 결정적 시기 조성을 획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명을 발표했어요. 저는 이 성명이 타당한 것 같거든요. 타당한 것 같거든요. 아무리 봐도 사북사태, 김낙중 간첩이었어요. 예. 그런데 이제 광주에서 이제 오일팔, 오일팔이 터집니다. 오일팔은 날짜로 치면은 딱 십 일이에요. 십 일. 십 일 동안 있었던 일이에요. 십 일 동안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시간 순서대로 조금 정리를 해볼게요. 재밌어요? 예. 정리를 해볼게요. 전남대, 이게 좀 깁니다. <laughs> 어, 그 뭐 중간에 뭐 무슨 말씀을 나누고 싶으신 건가요?
아니. 몇 시까지?
가셔야 되나요? 아, 이게 잠시만요. 이게 지금 사십 번 정도 됐으니까요. 이게 지금 한 백 페이지 정도 있습니다. 아마 아홉 시 반에서 열 시에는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잠시 화장실 나가는 시간 좀
아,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오 분 정도 저희가 쉬고 오일팔.
예, 예.